네, 안녕하세요. 예, 다시 할까요? 안녕하세요. 예, 우리 마포 주간이용센터 이용인 보호자 여러분, 저는 새로 입사한 이주환입니다. 예, 이렇게 만나게 돼서 정말 설레이고 반가운 마음인데, 아쉽게도 또 코로나로 인해서 직접 만나뵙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이제 만나게 됐습니다. 그래도 영상으로라도 이렇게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다시 한번 설레이고 그 다음에 반가운 마음이 앞섭니다. 지금은 당장 만나지 못하지만 다음 기회에 꼭 직접 대면해서 만나게 돼서 인사를 드리고요. 이렇게 우리 마포 주간이용센터의 가족으로서 그 다음에 또 사회복지사로서 만나게 돼서 다시 한번 반가운 인사드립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예, 제가 우리 마포 주간이용센터에 이제 이렇게 입사하게 되었는데요. 처음이어서 조금 부족하기도 하고 어려운 점도 있지만 이용인들과 가족 같은, 그 다음에 친구 같은 사회복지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, 그리고 이 부족한 부분을 지금 있는 김현희 팀장님, 그 다음에 권상환 선생님, 그 다음에 황미희 선생님을 본받아 그 열정과 정성을 따라갈 수 있는 사회복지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요. 그리고 보호자분들과 항상 소통하고 부족한 부분을 메꿀 수 있는 그런 사회복지사가, 그 다음에 그런 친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